자기가 양력으로 센다. 그럼 1월부터 10일까지 양력으로 보시면 되고, 음력으로 센다.
음.
그럼 음력 1월부터 10일까지 생각하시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1월 달부터 시작할게요.
그죠? 좋아요 꼭 누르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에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부산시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불러드릴 나이대는 47살.
네, 47.
무슨 띠인가요?
용띠네 병진생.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태어난 월별로 쭉 풀어주세요.
월별로. 또 삼재다, 그자? 자, 올해 용띠 병진생에 태어나신 분들. 자, 울 안에서 울 밖으로 나가면 돼. 자, 용이 용트림 하려고 움츠렸다가 올라가는 기세다, 이 말이야. 근데 준비 단계다, 이 말이야. 자, 이게 뭐냐면 용띠도 올해 복삼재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일곱수가 들어왔으니 삼재인데 집을 사는 사람이 있더라. 삼재인데 문서를 지는 사람이 있더라. 이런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용띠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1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무언가를 시작을 하고 새롭게 시작을 한다. 근데 언제 하는 게 좋냐? 7월, 8월 따뜻할 때 하는 게 좋고, 추울 때 하는 거 결정을 내리는 것보다 조금 따뜻한 기운이 있을 때, 그때 뭔가 문서나 새로운 것을 시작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다. 자, 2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에이고, 마음이 춥다. 즉, 이건 뭐냐? 마음이 춥다, 쓸쓸하다. 자, 이거는 돈도 될 수도 있고, 가정사가 될 수도 있고, 뭔가 머리 쓸 일이 많다. 마음이 복잡하다.
마음 아픈 2월생이네요.
2월달 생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올해는 마음이 좀 아프겠어. 마음이 아프다. 머리가 어지럽다. 머리 생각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삼재를 조금 방침을 좀 하든지 삼재 풀이를 하시든지 풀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산산이 부서지는 형국이다.
아이고야.
그래서 47의 삼재들이 자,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라 하나 그래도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복삼재는 아닌 것 같아요. 3월은 무엇을 새로 만나 기인의 도움, 누군가가 나를 도운다. 누군가가 나를 이끌어준다. 나의 조력자가 생길 수가 있다. 자, 이런 분들은 위에 뭐 상사 얘기라든지 아니면 선배의 도움이라든지 아니면 옆에 지인의 도움으로 조금 재미를 보겠다. 그런 운이에요. 단지 삼재운이 있어서 이게 중간에 가다가 끊길 수가 있어.
그래서 그건 어차피 삼재운이 있어서 그렇다니까. 그렇지만 3월 달에 무언가 시작이 안 되면 추울 때 돼야 돼. 추울 때.
빨리 해야겠네요.
동지섣달. 자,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다. 그러니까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지금도 춥잖아요. 추울 때잖아요. 그죠? 자, 섣달의 기운이 아직까지 작년의 기운이지만 올해 새해에 임인년의 기운에 추운 아주 이 겨울에 기운이 남아 있으니까 지금부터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월에 태어나신 분들 조금 떨어지셔야 된다. 어떻게? 부모와 떨어진다. 아니면 뭐 주말 부부를 한다. 결혼을 했으면. 아니면 연인인데 좀 떨어져서 매일 만나는 것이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한 번씩 볼 수밖에 없다. 이런 식의 조금 떨어져 있어야 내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 뭐 환경 두고 봤을 때 조금 뭐 시외로 떠난다든지 시외로 간다든지 내 주위의 사람이 시외로 떠난다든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올해는 좀 떨어지고 조금 뜸한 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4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그러면 자, 이런 분들은 보통 지방으로 발령이 난다든지 아니면 시외로 뭐 움직임이 있다든지 자주 출장이 생긴다든지 그런 수가 있겠죠. 자, 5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자, 우두머리. 집안의 우두머리 누구? 부모님이겠지. 부모님 때문에 자잔하게 신경 쓸 일이 많다. 가족 간에 소리가 좀 많이 나겠다. 좀 시끄럽다. 그러니 대수 좀 올해는 가족 간에 부딪히는 것을 조금 막는 게 좋고요. 할 말이 있으면 좀 참는 게 좋고, 또 그리고 따지고 싶어도 세 번 침 삼켜. 그리고 말하는 게 좋겠어. 가족 간에 부딪힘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득보다는 실이 많겠다. 그래서 가족하고는 발수 좀 부딪히지 마라. 6월달. 자, 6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올해 일을 조금 벌리실 것 같아요. 만약에 하나의 업장이 있었다, 두 개를 벌린다. 아니면 하나를 하고 있지만 새로운 걸 손을 댄다. 조금 분주하게 올해는 많이 움직일 것 같아. 근데 크게 버는 건 없어도 잔잔하게 그냥 내 이득은 생겨요. 근데 큰 것을 바라지는 마세요. 올해는 내년에 큰 것을 받기 위해서 올해는 준비 단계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크게 움직이려 하지 마시고, 바쁘기는 바쁩니다. 막 동서남북으로 막 바빠요. 움직여요. 근데 큰 것의 이득은 없어요. 근데 1월 달보다는 2월 낫고 2월보다 3월이 낫고 3월보다는 4월이 나아요. 그럼 계속 하다 보면 9월, 10월 되겠죠. 그러면 나아지는 운수가 없지 않아 있어. 그렇기 때문에 큰 이득을 바라지는 마라. 하지만 실보다는 득은 있다. 큰 이득은 없다. 허나 내가 먹고 살고 움직일 수 있는 윤활유는 돌아가니까. 올해는 분주하게 좀 바지런하게 움직여보란 얘기야. 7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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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구. 자, 떨어진 사람들은 붙어 있어라. 붙은 사람들은 합세를 해라. 자, 올해는 하나의 머리보다 세 개의 머리, 네 개의 머리가 낫고 개미 군단이 낫습니다. 혼자 결정 내리고 혼자 무언가를 결정 짓고 가지는 마라. 항상 누군가와 의논하고 누군가의 머리도 한번 맞대보고 그렇게 의논을 좀 많이 하는 게 좋겠어요. 혼자 단독적인 생활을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자, 8월에 태어나신 분들, 집에 좋은 경사가 있겠어요. 자, 이런 분들은 자식을 잉태할 수도 있고요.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결혼을 안 하셨다면 결혼의 운도 있습니다.
좋네요.
좋죠. 8월이 제일 나은 것 같다.
음흠.
8월이 제일 낫네.
축하드립니다.
아직까지는 8월이 낫습니다. 그걸 안 봤으니까. 자, 병진생의 9월이라. 부모님의 자락에 계신 분, 뭐 삼촌도 될 수도 있고 숙모도 될 수도 있고 엄마 아빠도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몸이 아플 수다. 이별을 할 수다. 헤어질 수도 있는 수다. 이 말은 즉 뭘까? 상해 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올해는 집안에 조금 안 좋겠다. 떨어져 나간다는 운이니까 좀 조심을 하신다는 것보다 참고로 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 다음에 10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병진생에 임인년이라 병진생에 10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자, 크게 하나를 작년에 잃었다면 올해는 그 잃은 것이 6개, 7개, 8개가 돼가지고 나한테 이로운 점이 올 겁니다. 자, 작년까지 힘들었어. 정말 살려고 뛰어다니고 막 여기 떼고 저것 떼보고 많은 것을 했었어. 근데 작년에 뚝 떨어졌다 생각한 거, 작년에 버렸다고 생각했던 것이 나에게는 이득이 되어가지고 올해는 그게 우리 누가 알 낳는다 그러지, 새끼 깐다 그러지, 그러듯이 조물조물 포도송이가 이어지듯이 이렇게 뭔가 갖다 버렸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도움이 돼서 내한테 이루어질 거야. 그래서 올해 괜찮네. 10월달도
8월, 10월.
8월 10월 괜찮아요. 삼재를 해도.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도 뭔가 새롭게 시작하자. 작년에 뭔가를 하려고 계획을 잡고 하나를 놓고 지금까지 고민하셨다면 이것을 이제는 만진다. 무엇이든 성과지, 그치.
성과, 성과.
만진다. 결과가 나온다. 결과물이 보인다는 얘기지. 이 결과물로 인해서 내가 아마 12해가 어쩌면 잘 돌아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게 복삼재야. 삼재 때 집 사고, 삼재 때 결혼하고, 삼재 때 돈 벌고, 그게 복삼재야. 당연히 복삼재가 아니라. 응? 섣달에 태어나신 분들, 산산이 부서진 내 이름이여. 자, 깨지는 쪽박이다 이 말이야. 부서진다, 깨진다, 흩어진다.
방금까지 좋았는데.
그러게. 자, 임인년의 병진생에 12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어느 달이 나쁠까요? 어느 달이 좋을까요? 보다 한 달 한 달 정말 정말 돌다리 두들기고 지나가시고요. 자, 이런 분들은 자, 깨진다 부서진다 산산이 부서진 내 이름이야. 무슨 말이냐. 사고가 나더라도 나는 그냥 쿵 아우 목이야 이게 아니라 정말 심하게 다칠 수 있고, 내가 넘어져서 쿡 뭐를 하나를 잡았는데 남들은 인대가 늘었는데 나는 뼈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이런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산산이 부서진다. 무언가를 하려고 올해는 서두르지도 마시고요. 계획을 잡지도 마세요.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그냥 숨만 크게 쉬고 살고 그냥 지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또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